아니, 은퇴 후 건보료 절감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자. 앞서 사례에서 건보료가 절반으로 줄어든 분들을 봤죠. 이번에는 도대체 왜 이렇게 건보료가 많이 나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현실적으로 줄일 수 있는지를 조금 더 깊게 파헤쳐 볼게요. 일. 왜 은퇴하면 건보료가 올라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해요. 현직 때는 그냥 월급에서 빠져나가니까 몰랐는데 퇴직하니까 너무 부담된다. 맞는 말이에요. 현직 때는 직장 가입자여서 보험료를 회사가 절반 부담했지만 퇴직 후에는 지역 가입자가 돼서 전액을 본인이 내야 하거든요. 게다가 지역 가입자는 보험료 산정 기준이 소득, 재산, 자동차를 모두 반영하기 때문에 더 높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 월 이백오십만 원 연금을 받는 육십오 세 어씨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직장 가입자였다면 연금 소득만 기준이 되니 약 십만 십오만 원대에서 나오지만 지역 가입자로 바뀌면 보유한 아파트, 차량, 금융소득 등이 모두 합산돼 삼십만 원 이상으로 확 뛰게 됩니다. 이. 퇴직 직후 건보료 폭탄 어떻게 피할까? 가장 흔한 건 퇴직금 일시 수령 문제예요. 퇴직금을 일시에 받으면 해당 연도나 다음 연도 건보료 산정에 큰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퇴직금 일억 원을 일시에 받으면 건보공단에서는 이를 분리과세 소득으로 일정 방식으로 계산해 보험료에 반영합니다. 실제로는 일억 원 전액을 소득으로 보는 것은 아니지만 반영액만으로도 건보료가 몇십만 원 상승하는 경우가 많아요. 전문가 팁! 퇴직금 분할 수령 여부를 검토하세요. 연금형으로 수령하면 연금 소득으로 분류돼 보험료가 일정하게 나오고 일시금보다 부담이 덜할 수 있습니다. 단, 퇴직연금 운용 방식에 따라 연금소득세, 금융기관 수수료 등 다른 비용도 발생하니 반드시 연금 담당자와 세무 전문가의 자문을 받으세요. 삼. 재산 항목 조정 어떻게 해야 할까? 지역 가입자 건보료에서 재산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특히 공시가격 삼억 원 이상 아파트를 보유한 경우 월 건보료가 오만 십만 원 추가될 수 있어요. 활용 가능한 팁! 공시가격 오류 여부 확인. 종종 시세와 다른 과세 표준이 적용되기도 하므로 건보공단 또는 관할 구청에서 열람 후 이의 신청이 가능해요. 배우자 명의 이전 재산을 배우자에게 일부 이전하면 본인 기준의 재산 과표가 낮아져 건보료가 내려갈 수 있어요. 단, 증여세, 취득세 등 이전 비용과 세금 부담을 반드시 계산해보고 결정해야 합니다. 사. 자동차 건보료에 이렇게 반영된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자동차예요. 자동차는 배기량과 연식에 따라 보험료에 반영됩니다. 예를 들어 배기량 천육백 씨씨 이하 경차 건보료에 미반영, 배기량 천육백 씨씨 초과 중형차 연간 보험료 산정에 수만 수십만 원 반영. 고가 차량 수입차, 대형 에스유브이 등 건보료 상승폭 매우 큼. 전문가 팁. 은퇴 후에는 경차나 하이브리드 소형차로 교체하는 것도 건보료 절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차량 이전 시에는 취득세, 보험료, 유지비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하세요. 오. 금융소득도 건보료를 올린다. 많은 분들이 모르는 부분 중 하나가 금융소득입니다. 예금이자, 채권이자, 펀드 배당, 상장 주식 배당 등을 합산해 연 이천만 원 초과 시에는 종합소득으로 과세되고 이에 따라 건보료도 올라갑니다. 전문가 팁. 연금저축, 아이알피 같은 절세형 상품으로 일부 이관하면 금융소득을 분산할 수 있어요. 배당소득이 많은 경우 배당소득세와 건보료 상승 효과를 합산해 손익분기점을 계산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육. 국민연금만으로 생활하면 건보료는 얼마나 나올까? 실제 사례를 볼게요. 육십이 세 비씨, 국민연금 월 백이십만 원, 배우자 소득 없음, 재산 과표 일억 원, 자동차 없음. 이 경우 지역 가입자 건보료는 약 십만 십이만 원대로 산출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금융소득예금이자, 배당 연 삼백만 원, 차량 배기량 천팔백 씨씨 한 대가 추가되면 보험료가 월 십칠만 이십만 원대로 뛰게 됩니다. 전문가의 핵심 조언 정리. 퇴직 전후의 재산소득 구조를 미리 점검해라. 퇴직금을 분할 수령하거나 연금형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고려해라. 차량은 경차나 저배기량 차량으로 교체하는 것이 유리하다. 재산세 과표를 정확히 확인해 잘못된 부분은 즉시 정정 요청하라. 금융소득은 연 이천만 원 이하로 분산 관리하라. 작은 전략이 노후를 바꾼다. 은퇴 후에는 버는 돈보다 새어나가는 돈을 관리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건보료는 평생 내야 하는 고정 지출이기에 조금만 구조를 바꿔도 매달 부담이 크게 달라져요. 앞서 본 김 선생님처럼 매달 이십만 원만 줄여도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 오 년이면 천이백만 원입니다. 그 돈이면 손주들 학원비도 되고 부부 여행비도 되겠죠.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을까? 라는 말이 나오지 않도록 오늘 이 글을 본 여러분만큼은 꼭 준비된 은퇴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퇴직했는데 왜 건보료가 더 올라가죠? 김 선생님은 요즘 매달 고지서를 볼 때마다 한숨이 나옵니다. 삼십오 년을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 한 달에 나가는 돈이 너무 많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특히 건강보험료가 문제였어요.
현직 때는 월급에서 공제되니까 크게 체감하지 못했는데 퇴직 후 지역 가입자로 전환되자 사십만 원이 넘는 고지서가 날아왔습니다. 연금도 넉넉지 않은데 이 돈을 어떻게 내나. 김 선생님처럼 은퇴 후 건보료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평생을 모범적으로 살아왔는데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지출 때문에 노후가 불안해지는 현실. 누구도 미리 알려주지 않는 이 불편한 진실 앞에서 김 선생님은 스스로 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사례 일. 육십이 세 김 선생님의 절반 절감 스토리. 김 선생님은 처음에 건보공단에 전화했지만 상담원도 원론적인 이야기만 했습니다. 그러다 지인을 통해 소득 재산 조정 방법을 알게 됐죠. 퇴직 직후에는 퇴직금이 일시금 소득으로 반영돼 건보료가 높게 책정됩니다. 하지만 이 소득 반영 기간은 일 년. 그 이후에는 다시 평가되는데 김 선생님은 재산과 자동차를 배우자 명의로 일부 이전해 과표를 낮췄고 국민연금 외에 별도 금융소득이 없도록 계좌 구조도 단순화했습니다. 그 결과 한 달 사십이만 원이던 건보료가 이십일만 원으로 내려갔습니다. 무려 절반이 줄어든 거죠. 김 선생님은 말합니다. 이걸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은퇴 전에 이런 걸 알았으면 덜 불안했을 텐데. 사례 이. 오십팔 세 자영업자 박 사장님의 생존 전략. 두 번째 사례는 음식점을 이십오 년 운영하다 폐업하고 은퇴한 박 사장님입니다. 은퇴 후 국민연금으로만 생활해야 했는데 지역 가입자로 전환되면서 건보료가 삼십오만 원으로 산정됐습니다. 가게는 폐업했지만 사업자 등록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상가 임대 소득이 있는 것으로 과세됐던 거죠. 박 사장님은 지인의 소개로 세무사에게 상담을 받고 폐업 사실을 국세청과 건보공단 모두에 철저히 신고했습니다. 또한 차량을 아들에게 양도해 자동차 보험도 자녀 명의로 전환했죠. 그렇게 조정한 결과 건보료가 삼십육만 원에서 십칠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매달 이십만 원을 아끼게 되자 박 사장님은 한숨 돌렸다고 말합니다. 사실 자존심 상해서 주변에 말도 못했는데 이제는 이 방법을 다들 알았으면 좋겠어요. 사례 삼. 육십오 세 은퇴 공무원 이 과장님의 고민과 해결. 마지막 사례는 공무원 연금을 받는 육십오 세 이 과장님입니다. 매달 이백사십만 원의 연금을 받는데 건보료가 삼십사만 원이나 나왔습니다. 연금소득 외에 다른 금융소득은 없었지만 오래된 아파트 재산세 과표가 높게 책정돼 있었던 게 문제였죠. 이 과장님은 건보공단 민원센터를 찾아가 등기부등본과 공시가격 조정 내역을 확인했고 재산세 과표가 잘못 반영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수정을 요청한 결과 건보료가 삼십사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으로 칠만 원 감소했습니다. 크지 않아 보여도 연 팔십사만 원. 이 과장님은 말합니다. 칠만 원 아끼면 손주들 용돈도 넉넉히 줄 수 있잖아요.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을까? 이렇게 건보료는 모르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퇴직 후 지역 가입자로 전환되면 단순히 연금 소득만 반영되는 게 아닙니다. 자동차, 재산, 금융소득, 심지어 배우자 소득까지 합산됩니다. 그런데도 정작 은퇴 전에 이런 정보를 자세히 알려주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현직에 있을 때는 회사가 절반을 내주고 월급에서 자동 공제되니 체감이 덜하지만 은퇴 후엔 전액을 본인이 내야 하기에 부담이 배로 다가옵니다. 더구나 은퇴 후 소득은 현직 시절보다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건보료 부담이 늘어나면 생활비가 빠듯해지는 건 당연하겠죠. 전문가의 조언 퇴직 전에 준비하라. 보험세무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첫째, 퇴직 전에 퇴직소득이 합산되는 시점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퇴직소득은 다음 연도 건보료 산정에 반영됩니다. 퇴직금 수령 시기나 분할 여부를 미리 고려하면 부담을 분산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재산세 과표를 꼭 점검하세요. 공시가격이 실제 시세와 다를 수 있고 과세표준 정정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자동차, 임대소득 등 재산 항목은 배우자나 자녀 명의로 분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단, 무조건 양도하기보다는 세금 증여 문제를 함께 검토해야 하므로 세무 전문가 상담을 권장드립니다. 넷째, 노후에는 소득 구조를 단순화하는 게 좋습니다. 불필요한 금융소득이나 소규모 사업소득이 건보료를 상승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으니 국민연금 중심의 구조로 재편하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작은 정보가 노후의 불안을 덜어준다. 김 선생님은 이제 매달 나가는 건보료가 절반으로 줄어든 덕에 소박한 여행도 다니고 손주들 간식도 사주며 지냅니다. 그리고 은퇴를 앞둔 후배 교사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연금만 준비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건보료 이거 꼭 알아보고 준비해. 아무도 알려주지 않던 진실, 그리고 작은 정보 하나가 만드는 큰 차이. 혹시 지금 당신도 퇴직을 앞두고 있나요? 당장 내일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 예상 보험료를 조회해보세요. 그리고 당신에게 꼭 맞는 절감 방법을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찾아보세요. 당신의 노후는 당신이 모르는 사이에 새어나가는 돈을 막는 것에서 시작됩니다.